교수님, 교수님께서는 오장육부 중에서 특히 신장의 건강이 중요하다고 하시면서 예, 필히 주의해야 할 것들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게 어떤 것인지 좀 알려주세요.
네. 신장. 네. 어, 콩팥. 이 신장은요, 정말 중요합니다. 동양의 경락학적으로 보면 이 신장은요, 목화, 토금, 수, 오행 중에 수, 바로 물의 경락이에요. 사람이 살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이 뭘까요? 바로 물입니다. 신장이 건강하지 못한 병을 신부전증이라고 합니다. 신부전, 콩팥신, 그리고 부전이 뭐냐면 온전치 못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 신부전증을 예방하고 신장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꼭 지켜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신장 어떠한 역할을 해요? 그렇죠. 우리 몸의 나쁜 노폐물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체내의 수분, 그리고 염분의 양을 조절시켜요. 그리고 신장에는요, 우리 몸의 호르몬을 조절하는 부신 기능까지도 함께해요. 신장은 오행 중 첫 번째 물의 기운이라고 했죠. 이 첫 번째 물의 기운, 신장이 나빠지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도미노처럼 나빠질 수 있어요. 이래서 특히 주의해야 될 것들. 첫 번째, 지나치게 짜게 먹으면 안 됩니다. 물론 너무 싱겁게 먹어도 안 좋은 거예요. 적당한 염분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짜게 먹으면 이 소금은요, 혈압을 올려요. 그러면 결국 신장에 손상을 입힙니다. 그리고요, 요즘 근력 운동을 위해서 단백질들 많이 드시지요? 그런데 과다한 단백질 섭취 줄여야 돼요. 특히 고기로만 단백질 채우면 안 됩니다. 다양한 형태로 단백질 섭취를 해야 신장도 좋아질 수 있어요. 달걀, 생선, 견과류, 그리고 식물성 단백질, 콩, 이런 음식들을 골고루 다양하게 드셔서 그로 인해 신장도 건강해지면 좋습니다. 또 하나, 탄산음료, 이거 줄여야 됩니다. 탄산음료를 많이 마시면 많이 마실수록 이뇨작용이 생기죠. 이뇨가 뭐예요? 소변을 많이 보게끔 하는 거예요. 그러면 탈수가 일어나지요. 그럼 또 물을 또 마셔야 되지요. 신장에 과부하가 걸립니다. 그래서 탄산음료 줄여야 되고요. 술은 아예 안 마시는 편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서 운동하지요. 그런데 지나친 운동 삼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과도한 운동은 우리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바로 선천지정, 물의 기운, 이 신장, 오장육부 중 가장 중요합니다.